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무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들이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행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이 성령으로 시작했다는 거죠. 이 세상에 오심의 출발이 여러분 성령으로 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그것은 마리아와 관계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관계입니다. 마리아가 성령 충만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출생부터 성령으로 잉태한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성령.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받고 물에서 올라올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자 들렸습니다. 음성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령이 임하시자, 왜? 성령 임하시야 하나님의 아들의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마귀의 시험 받으시더라. 성령이 충만하니까 마귀의 시험을 이겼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지금 시험에 이겼다고, 이긴다고 생각합니까? 못 이겨요. 몸뚱아리 좀 노곤하면 교회 못 나와. 왜냐하면 우리는요, 성령의 충만함 잊지 못하면 이 몸뚱아리를 못 이깁니다. 여러분, 돈을 못 이깁니다. 게으름을 못 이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성령 충만한 것이 나니까 그게 아닙니다. 육체를 입고 있는 존재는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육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착각하는데 우리는 지금 마귀의 시험에서 연일 거의 패배하고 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도 얼마나 물러갑니까? 전 여러분 책망하려고 이 아침에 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이 여러분 그냥 제가 하는 얘기 아니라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고, 왜 십자가 지고 오시냐면요, 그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보여주는 현장이에요. 우리의 예, 자기의 사랑을 확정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한 것이 십자가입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못 믿잖아요. 그러니까 생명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생명을 내걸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기분대로 믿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이 아닙니다. 지금요 교회마다 종교인들을 이제 모으기 시작합니다. 전에도 서울 초파에 가가지고 연등한 닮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따라가면 안 돼. 내가 곧 길이요. 예수님을 밟고 가는 거예요. 밟고. 그게 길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발자취를 그대로 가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예수님 자신이 진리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여러분과 제가 얻어야 될 생명이 바로 그 생명. 자, 그래서 세 가지 시험이죠. 뭔 시험이에요? 이 사장이 보니까 하나님 말씀과 우리가 이 땅에 먹고 사는 떡 문제, 뭐가 중요하냐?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왜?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말씀보다도 떡이 더 중요해. 사십 일 굶는데 뭐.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사십 일 굶어도 여전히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 이게 성령이 임하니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시대 때 내 먹고 사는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이건요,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앞으로 우리에게 핍박과 환난이 다가오면 기독교인이 몇 명이나 교회에 붙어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지구상에는요, 특히 이집트 같은 경우는요, 콥트교라고 있습니다. 콥트교라고 있습니다. 콥트교. 이 콥트교가 기독교의 한 파예요. 우리가 오순절 파다 이겁니다. 우리 교단 오순, 오순절 파다 이래요. 장로교파, 뭐 감리교, 뭐 침례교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애굽의 기독교가 콥트교라는 기독교가 있습니다. 거의 콥트교의 기독교인이 천이백만입니다. 그들은요, 이 신앙 때문에 공직사회에 진출하지 못합니다. 대학을 나와도 그들은 쓰레기통을, 쓰레기장 있지 않습니까? 그걸 뒤져가지고 살아가는 그들만의 집단이 있습니다. 콥트교를 버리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그 콥트교 어, 기독교 신앙을 유지하면서 그 콥트교가 누가 세웠냐면 어, 마가, 마가가, 마가복음 기록한 마가가 가서 기독교를 그 전파했어요. 그래서 콥트교가 세워진 거예요. 천, 천이백만, 천삼백만이요, 쓰레기장을 뒤지고 살고 있다니까 그게 이집트 인구의 약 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는요, 세계 토픽이 다 나와도 기독교인들의 삶은 토픽이 안 나와요. 왜? 우리 도전받거든요. 그런 것은요, 기독교 선교사가 겨우 알아와요. 세상에 별 시시콜콜한 게 다 뉴스 올라와도요, 기독교인들이 박해받는 거 안 나와 거의. 그는 선교사를 통해서 들려오는 거예요. 왜? 그들은 얼마나 돈을 받겠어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수가 많다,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요, 이 세상에서 마귀와 싸우고 죄와 싸우고 육체와 싸워서 승리하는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이기는 자, 여러분 이겼어요? 이겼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이긴 것이 이겨야 돼. 내 성공, 내 돈벌이, 내 육체의 안락한 편안함. 어제 우리 저녁에 몇 명 모여서 예배드린지 압니까? 여러분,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목사님들이 수요 예배 없애는 교회들이 생깁니다. 심지어 주일 저녁 예배도 없앱니다. 새벽기도 없는 교회 이제 생깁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붙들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왜? 성령 충만해야 갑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종교생활은요, 한, 한 주 한 번 나오면 어때요? 한 달에 한 번 나오면 어때요? 일 년에 한 번 나오면 어때요? 안 나와도 내 마음이 그 마음을 갖고 있으면 되잖아요. 종교는요. 그러니까 세 가지 시험이잖아요. 떡보다도 말씀, 먹는, 먹, 먹는 것보다도 말씀이에요. 두 번째로 경배만 하면 나에게 굴복하라. 그러면 내가 다 주겠다는 거예요. 세상 앞에 굴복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높은 곳에 뛰어내리라는 거죠. 뭐 자기 자존심 높이고 자기 드러내고 한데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네? 우리 인생이요, 멀쩡한 옷도 왜 바꿔 입냐? 나 드러내려고. 멀쩡한 차를 왜 바꾸느냐? 나 드러내려고. 핸드폰 쓸만한데 왜 바꾸느냐? 나 드러내려고. 집 뭐 자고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는데 뭐 그냥 살 수 있는데 왜 바꾸느냐? 나 드러내려고. 인생은요, 자기 과시가 굉장합니다. 자존심, 자존감을 건드리면요, 가만 두지 않아요. 인간은 자기 높이는 거예요. 이 욕, 우리가 살면서 세 가지 욕 있지 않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부자가 되는 문제입니다. 내가 높아지는 문제입니다. 이 시험을 성령으로 이겨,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겼습니다. 뭘로 이겼다고요? 성령으로 이겼어요. 성령으로. 성령이 오지 않으면 못 이기는 거예요. 성령이 오지 않으면. 목사 별 수 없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교황은 어떤지 알아요? 교황만큼 자기 자존감이 높아진 사람이 있습니까? 교황에게 옷 다 뺏기고 머리 다 그 관 뺏기고 하면요, 뭐 할배지 뭐 할배. 동네 할배 아닙니까? 근데 막 멋있는 거 막 지팡이 하나 들고 막 뭐 쓰고 이러니까 막 뭐 밑에서 막 수천 명이 막 떨어니까요. 예수님은 이 시험을 다 이기고 나자 마귀가 모든 시험에 얼마 동안 떨었다. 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십삼 절 뭐라고 기록하는가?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얼마 동안 떠났다고 했죠? 왜냐하면 내가 다시 오마. 내가 다시 와서 예수님을 반드시 넘어뜨리겠다. 예수님이 이걸 알기 때문에요, 계속 성령 충만이에요. 평생이. 평생이.
왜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성령 충만하려고. 뭘 뭐 기도 제목이 많았어요? 아니요. 마귀는 쉽니까 안 쉽니까? 마귀는 쉬지 않아요. 마귀는 졸지 않아요. 우는 사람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예수님 지금 뭘로 움직입니까? 성령으로 움직이셔요. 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 자나시고 나사렛에서 안식일을 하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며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들고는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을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오늘 이 말이 중요합니다. 가난한 자가 뭔지 압니까? 생활이 가난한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이 아니면요, 나는 지옥 가서 물 한 방울도 내 혀를 댈 수 없을 만큼 가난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과 성령의 도움이 아니고는요 절대 천국 못 갑니다. 가난이 뭐냐? 가난하니까 예수 믿어 부자 되시오. 이 가난이 아닙니다. 성경이 뭐라 말합니까? 뭐 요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천국이 어떻게 들어옵니까? 천국이 귀신이 쫓겨나가야 들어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늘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다. 하늘나라가 임하고 하늘나라로 우리는 사는 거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살았어요. 하늘나라를 전파하고 하늘나라로 사시고 마침내 하늘나라로 들어가시고 우리를 그 나라로 그 나라로 이끄시는 거예요. 장차 오셔서 하늘나라 못 들어갈 자를 전부 다 하나님은 그들을 지옥 불못에 던지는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성경은요 지옥 갈 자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난한 자라고 표현할 뿐 아니라 병든 자로 표현합니다. 이 세상에 가장 큰 병은요 죄의 병 들어서 지옥 가는 병이에요. 그 암병보다, 암병은 여러분 죽으면 끝나는 건데 죽어도 끝나지 않은 것이 인간의 죄병입니다. 죄병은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하나는 가난한 자. 내가 이 땅을 떠날 때요, 나는 손가락 끝에 찍어서 물 한 방울도 혀에 댈 수 없을 만큼 비참한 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아야 돼요.
우리 이 땅에서 더 잘 사는 게 기독교 아닙니다. 그러면 콥트 교인들이 천삼백만이 대학을 나와도 쓰레기통을 뒤지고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것에 의해서 내 모든 삶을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전 인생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교로 믿는 사람은요, 자식 따라 움직이고 돈 따라 움직이고 몸뚱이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말씀 따라 움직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이 아마 예배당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걸 귀하게 하세요. 그날이 가까워 볼수록 모이기를 피하지 말고, 모이기를 피하지 말고, 예? 성령 임해야 가능한, 성령 임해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여러분 부자 되는 게 복음 아니에요. 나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 받았고 이게 잘 되고 저게, 그게 기도 아닙니다. 그게 우리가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 마귀에게 포로됐죠. 눈먼 자 영적으로 전혀 분별하지 못하죠. 눌린 자 눌려 있습니다. 병에 눌려 있고 염려에 눌려 있고 근심에 눌려 있고 사람에 눌려 있고 자존심에 눌려 있고 눌려 있어요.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예, 성령이 임하셨으니, 성령이 임하셨으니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어제 저녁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나오신 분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성천하실 때 성령 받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얼마나 충격입니까? 십자가 죽으셨죠. 부활하셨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다 보면 믿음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요. 삼백팔십 명 집에 가버렸어. 이건 숫자가 아니에요. 오늘 어떤 교회는요 오백 명이 다 집에 가버려. 어떤 교회는요 오백 명이 다 성령 충만 기도해. 여러분 어느 편이 택해야 되는 거예요. 돈 없어서 뭐 기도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기도해야 돼. 성령 충만. 할렐루야. 제가 오늘 병원 선교에 가서 이 제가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그래요. 성령 충만해야 돼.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우리는 뭔가 내가 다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중요한데 아니요. 성령 충만하면요, 성령이 일하셔요. 성령이 일하셔. 성령이 왜 오시냐? 여러분에게 마귀의 세력은 막아주시고 여러분이 오셔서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성령의 가장 강력한 역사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친히 간구하신다. 여러분 앞으로 어, 적게 모였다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내 신앙 바로 지켜야 되겠다. 누가 왜 교회 안 나오나 하지 마세요. 기도해 주시고요. 왜? 여러분 믿음 있는 건 알아요? 믿음 있는 것처럼 보여도요, 믿음 있는 자는 끝까지 안 흔들려. 절대로 안 흔들려요. 흔들려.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 있는데 그러더라고. 이 생에 가장 중요한 건 자식이라고. 아닙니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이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이요. 아니요. 예수님이요. 우리 예수님 잘 믿으셔야 되는데 그 잘 믿는 게 뭐냐? 성령 충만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 본을 보여줘요. 성령 충만하요. 예수님 성령 받으라 했습니다. 그럼 받아야 돼. 구원 받으라니까 구원 받아야 돼. 기도하라니까 기도해야 돼. 따라오라면 따라가야 돼. 성령 받으라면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나온